这咖啡很赞。因为我肚子两口就快没了。我觉得我们当时很其实我来越南我都觉得，那我认识越南会聊，你觉得吗？还有小说啊。哎，我觉得跟他分享不很有问题。是吧？这影片比较这影片八点半左右吧。我睡前我朋友还在跟我讨论比特币，聊了一下，对，他说他只要加我，要练的，嗯，让我来说一下我的 tip。
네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요 호치민 중심가에 예, 뭐 바에 와 있습니다. 요 비건 식당인데 예.
哎，
네네. 이 지금 호치민입니다. 이게 에그 커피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음식하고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통하는 방송 진해티비 라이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 호치민, 호치민 중심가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호치민입니다. 예, 번쩍번쩍하죠. 그런데 아직 저녁을 먹으려고 돌아다니다가 지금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예, 사이공 스퀘어 근처입니다. 근데 여기 식당이 비건 식당인데 유명한 데입니다. 네, 제가 나중에 식당 위치하고 이름은 어, 여기 다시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유명하냐 봤더니 이 에그 커피가 유명합니다. 에그 커피. 에그 커피 혹시 드셔보셨습니까? 에그 커피. 예, 예전에 제가 여기 한번 와본 데입니다. 에그 커피. 그리고 에그 커피를 뭐 노른자를 이렇게 섞었겠죠. 근데 요 보시면은 커피하고 네, 요 노란 게 요렇게 섞어서 요렇게 줍니다. 예, 요 무슨 맛이겠습니까? 요거 에그 커피. 한국에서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자, 에그 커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조금 중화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커피하고 네, 노, 계란 노란자가 들어갔으니까. 요게 가격이 얼마냐면, 예, 제가 계산을 먼저 했거든요. 자, 계산을 하니까 에그 커피가 육만 오천 동, 육만 오천 동이면 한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예, 예. 근데 이 베트남에서 이 삼천 원은 좀 비싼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시중에서 커피 한 잔 뭐 길거리에서는 오백 원도 하고 천 원도 하는데 삼천 원이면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또 시킨 거는 배터지리안, 예, 배터지리안 누들 하나 시켰습니다. 제가 고기보다는 야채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예, 그 라이브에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이 좋아요, 구독, 예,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어, 구독자분 오백 명을 아직 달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호치민 라이브 방송 제가 귀국하는 날까지 계속 네, 좋은 동영상 올릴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터지리안 지금 메뉴 나왔습니다. 배터지리안 메뉴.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clears throat> 무슨 메뉴냐? 배터지리안이다. 네, 고기 안 들어간 야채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여기 보면은 요렇게 후식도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걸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제가 요 라임 요걸 좋아하거든요. 라임을 요렇게 쭉 짜, 짜가지고 쭉 짜가지고 저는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 그냥. 왜? 이 더 우러나라고 요렇게 요렇게 요 라임을 라임 향이 진하게 우러납니다. 요렇게 하면. 네, 그런 다음에 제가 신라면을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렇게 매운맛을 느끼기 위해서 요렇게 고추를 이렇게 조금 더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요 베트남 소스인데 요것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잘 넣진 않는데 일단 나왔으니까 요렇게 베트남 소스를 요렇게 넣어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네. 자, 아, 네, 역시 배터지리안 맛이 괜찮네요. 그리고 요거 보니까 요게 콩고기네요. 콩고기, 콩고기. 네, 그래서 제가 이 에그 커피와 이 배터지리안 비건 푸드를 같이 먹고 먹고 또 계속 방송을 라이브로 할 테니까 이 호치민 바깥 시내 풍경 한번 구경하시면서 누가 지나가나 한번 이렇게 보십시오.
干嘛？
你在这儿我很害怕啊，我两个腿都是软的。下下来，下来。
有位置吗？这儿有。
就是咖啡厅啊，鸡蛋咖啡啊。
这儿有。我要喝东西。那除了鸡蛋咖啡还有啥？
네, 자, 한 젓가락 하시죠. 배터지리안 누들 에그 커피와 함께 어, 후식이 이렇게 제가 주문했습니다. 요거 요거 베, 베트남에서 요거 고수는 아니고 요게 바나나 그 꽃종에서 나온 겁니다. 바나나 꽃.
예, 그래서 고추하고 라임을 넣었더니 향이 확 올라오네요. 네, 여기 참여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네, 요거는 두부입니다, 두부. 그래서 그 고기 대신 여기는 배터지리안 푸드 식당이기 때문에 음, 두부하고 콩고기를 네, 고기 대신 넣었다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에이에스엠알 쌀국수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이 고수가 몸에 좋습니다. 그래서 좀 향이 dangerous. 네, 여기 위험합니다. 여기 요 애가 지금 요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접어지면 여기 지금 사 층입니다. 사 층. 이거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고수가 몸에 좋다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음에 혹시 동남아 이런 데 오시면은 어? 그 고수를 빼지 말고 드십시오. 빼지 말고.
没事，可以到搬哪搬到那也行。
那搬到你们桌子边上。
三个人就可以坐一起。
孙杨不要塞到边上有人，会影响到别人的。
不要下来，那个位置不适合我。我坐里面吧，你给你爸。
你也不坐外头。
예, 무슨 소스인지는 모르지만 요거 베트남 소스입니다.